트라이얼 레슨을 참가하면서 미리 한국에서 좀 두려운 마음은 없었는지, 수업을 따라가지 못할까봐 그거에 대한 설명을 좀 부탁하겠습니다.
아무래도 제가 막 외국인처럼 유창하게 영어를 잘하는 것도 아니고 학교에서 그렇게 막 영어를 잘한다 잘한다 하는 학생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냥 단지 영어를 좋아하는 학생의 입장으로 트라이얼 레슨에 참가했기 때문에 가기 전에 사실 아, 내가 너무 영어를 못해서 의사소통이 안 되고 수업을 따라가지 못하면 어떡하지 하는 고민이 되게 많았습니다. 근데 아무래도 국제학교다 보니까 저 말고도 영어를 못하는 친구들이 많았고 그래서 선생님이 수업하실 때 하나하나 차근차근 차근하게 설명해 주시고 친구들도 되게 옆에서 많이 도와주기 때문에 여러분이 정말 그런 거에 대해서는 부담 안 가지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또 기숙사 생활을 하기 때문에 기숙사에 정해진 공부 자습 시간이 있어서 그 시간에 모르는 거는 슈퍼바이저 선생님이나 친구들에게 바로 가서 질문을 할 수도 있고 옆에 사전 두고 충분히 공부 열심히 복습하고 예습한다면 수업에 따라가는 거엔 지장이 없습니다. 없을 거예요.